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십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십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내려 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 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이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은 정확한 시간에 심판하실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결정적인 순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 절 전반부에 있는 말씀입니다. 추수하기 전, 이 추수하기 전이란 말은 추수하기 딱 좋은 상태로 준비될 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딱 준비될 때, 그때가 이제 심판의 때라는 거죠. 추수가 딱 준비되면 그 다음에 농부는 그 추수한 곡식을 거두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두진 못하고 딱 좋은 상태까지 무르익는 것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들은 거두지 못하는 거예요. 그 하나의 심판의 모습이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 포도가 맺혀 익어간다. 이 말도 추수하기 딱 좋은 상태로 준비될 때를 말합니다. 우리 전에 보면은 가을에 태풍이 오면은 정말 사과가 잘 익어가지고 이제 내일 거둘 건데 저녁에 그냥 태풍이 와가지고 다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 얼마나 속이 상합니까? 그리고 안타깝고, 그리고 그걸 보는 농부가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그냥 곡식이 그 사과가 맺히지 않고 흉작이었다 그러면 기대도 안 하는데 잘 자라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제는 됐다 생각하고 내일 걷어서 이제 아, 판매만 하면 이제 다 일 년 농사에 대한 수고가 다 오는 건데, 그 전, 전에, 그 전까지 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만히 놔두신다는 겁니다. 이때 꽃이 떨어진다 했습니다. 열매를 맺기 전에 먼저 꽃을 피고 핀 꽃이 지고 나서 그 자리에 열매가 맺어지잖아요. 그냥 꽃도 다 폈다가 졌어요. 얼마나 기대를 하겠어요. 꽃도 다 피고 지니까 이제, 이제 열매만 잘 자라면 되겠다. 그래서 꽃이 피었다고 하는 것은 앗수르가 화려한 영화와 명성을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자 계획한 대로 해서 꽃도 다 피고 이제는 또 열매까지 이제 거둘 수 있는 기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포도가 익어갈 때 하나님께서 연한 가지를 베어버리신다라고 했습니다. 앗수르의 제국의 꿈이 다 이뤄갈 즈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앗수르에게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죄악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그 하나님께서 다 때 무르익을 때까지 그냥 놔두시는 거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심판 때에 자기들의 죄를 부정할 수 없게 그냥 유구무원 내가 그랬습니다. 심판대 앞에서 네가 이런 죄에 대한 죄가 있지 않냐라고 어, 이렇게 고발할 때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지 못할 정도로 그냥 무르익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계획을 꺾어버리시는 심판을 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꺾어버리시는 거죠. 뭐든지 잘 되고 잘 되고 하면은 사람들이, 교만한 사람들은 그거 가지고 더 자고하잖아요. 봐라, 내가 계획한 대로 다 되지 않냐. 그리고 내가 다 이렇게 했어 하는데 그냥 가만히 놔두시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그냥 거기 이제 이제는 모든 것이 야, 이제 다 됐다 생각할 때 꺾어버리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모든 기반을 꺾어버리실 것입니다. 오 절 후반부입니다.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연한 가지와 퍼진 가지는 앗수르 제국의 확장에 앞장서는 군대를 말하고요. 또 그 제국의 각 지역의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쫙쫙 펼쳐나가잖아요. 문어발처럼 여기저기 세력이 확장해서 거기다가 군대 보내고 통치자들을 보내고 하는 이런 것들이 가지가 뻗어가는 것처럼, 그리고 연한 가지는, 연한 가지는 이제 또 새롭게 확장하는, 새롭게 확장하는 이 그 부류를 연한 가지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찍어버리신다. 베어내고 찍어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앗수르 제국의 손과 발이 되는 기반들입니다. 앗수르의 힘을, 이러한 앗수르의 힘을 먼저 하나님께서 탁 잘라내가지고 몸통은 나중에 자르고 이제 그런 가지부터 잘라서 힘을 못 쓰도록, 힘을 못 쓰도록 그렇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이사야 삼십칠 장에 산헤립의 군대가 예루살렘 함락을 앞두고, 야, 이제 내일이면은 이제 다 예루살렘은 우리 것이 된다. 거기 다 들어가서 귀한 보물들, 귀한 뭐 그 은금 보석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 다 우리 거다 하고 꿈에 부풀어서 그날 밤 자고 있었는데, 그 하룻밤 사이에 여호와의 사자에, 사자에 의해서 십팔만 오천 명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산헤립은 그 실패를 앞두고 산헤립만 살아났는데 그, 그는 앗수르 도성으로 또 도망을 했습니다. 도망했다가 아들에게 비참하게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꿈에 부풀어가지고 이제 모든 것이 예루살렘은 아무 방비도 없이 할 수가 없습니다. 준비한 것이 없기 때문에 내일 이제 성에 입성하면 됩니다. 십팔만 오천 명 꿈에 부풀어서 그렇게 다 저녁에 먹고 마시고 잔치하고 그랬겠죠. 그랬는데 그게 다 꺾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지하는 것들부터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산헤립의 힘은, 앗수르의 힘은 군대에서 나왔습니다. 군대가 의지하는 힘이었죠. 요즘도 나라들 보면은 군인이, 군대가 힘이죠. 북한도 군대가 힘이죠. 군대가 없으면 저렇게 저런, 저런 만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 공산주의, 공산당들은 다 군대가 힘이죠. 민주국가도 미국도 군대가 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군대의 그런 것들을 다 무력하게 만든다는 것은 나라의 힘이 다 빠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그들의 시체를 들판에 버려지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참 비참한 말씀입니다. 산의 독수리와 들짐승에 던져주리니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심판으로 죽임당한 앗수르의 군인들의 주검들의 모습을 말합니다. 매장지를 얻지 못해서 들판에 내버려져 들짐승의 먹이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사체가 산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의 식량으로 전락했습니다. 독수리들은 그들의 사체로 여름을 지냈다. 얼마나 많으면은 그냥 버려진 게 많으면은 독수리들이 낮에 먹고 먹어도 없어지지 않으니까 여름 내내 그걸로 식량 창고가 돼가지고 독수리들이 아주 복을 받은 거죠. 들짐승들은, 땅의 들짐승들은 겨울을 지낼 것이다. 여름에 독수리들이 다 먹고도 남은 것을 이 들짐승들이 겨울에 식량으로, 겨울에 어, 음식이 그 뭐 다 말라, 저기 눈이 오고 다 식물이 다 말라 죽어서 어, 음식이 양식이 없을 때 들짐승들에게는 식량 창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많은 군인들이 심판을 받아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군인들이 죽었다는 것은 제국이 망하고 나라가 망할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어내고 찍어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이 감히 막아낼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면서 새삼 놀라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철저하고 하나님은 정확하시고, 그리고 심판이 진행될 때는 자비가 없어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냥, 그냥 진행하시는 거 봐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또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알아라 말씀하시면서 여지를 남겨주시며, 시간이 있을 때, 지금 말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돌아설 수 있도록, 돌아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을, 그런데 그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심판을 받아, 심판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억울하다 할 거 아니에요. 좀 말 좀 해주시죠. 우리한테 이럴, 이럴 것이라고 말이라도 해주셨으면 그래도 우리가 조금, 조금 생각을 했을 텐데요. 라고 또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또 원망하잖아요. 잘못은 해놓고 그렇게 경고해도 말을 안 듣다가 그런 사람도 경고를 들은 사람도 좀 더 세게 해주지 그랬어요. 이렇게 또 원망을 하잖아요. 들은, 듣지 않은 것 자체를 자기가 어, 거기에 대해서는 회개하지 않고 나를 그때 조금 더 많이 붙잡아 주지 그랬어요. 나를 그때 막 혼내주지 그랬어요. 혼내면 됩니까? 그렇다고 말을 듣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앗수르한테도 그리고 앗수르의 심판에 대해서 유다도 듣고 이스라엘도 듣고 그렇게 하심으로 해서 경고를 하시는데 그래도 들을, 들을 자는 들을 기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해도 하나도 들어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하고 유다가 망했어요. 들었으면 망했겠습니까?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앗수르도 그랬고요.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처음부터 철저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안 봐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한번 시작되면은 이건 멈추지 않고 그냥 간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하다. 이걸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하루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때가 익을 때까지 가만히 놔두셨다가 열매가 막 익어가지고 막 빨갛게 그리고 아주 튼실하게 익어서 사람들이 막 기대감에 부풀 때 그때 그냥 딱 하나님께서 다 잘라내버리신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은 한 번 시작되면은 갑자기 오늘까지 평화롭다가 아무 일 없었, 없, 없, 없을 것 같이 하다가 그냥 갑자기 심판이 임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늘 말씀에 깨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이고 하나님 알았습니다. 아유 제가 그렇게 생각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민하게 살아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에 예민하게 반응하시면서 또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